9월, 10월부터 열리기 시작을 하거든요.
음.
그렇다고 해서 한 번에 다 짠하고 좋아지면 좋겠지만 서서히 좋아지는 운기다 보니까 내년에는 뭔가 신년이 되면 우리가 뭔가 희망적이잖아.
음. 음.
그때는 좋은 계획을 세워보셔도 될 것 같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별상애기씨입니다.
네, 오늘 제가 2024년 갑진년에 우리 65세 우리 쥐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요.
네.
우리 65세 우리 쥐띠분들, 이분들 딱 떠오르시면 좀 어떤 것들 먼저 생각이 나시나요?
이분들 되게 외롭게 사신 분들도 많고 눈물이 가득해. 슬퍼.
어.
이분들 생각하니까. 그리고 60대가 넘어가면서 한 2, 3년은 너무 고되고 힘들으셨다 그래. 네.
음,
사업을 하신 분들도 조금 고비가 있으셨을 거고, 뭐 자식 때문에 조금 뭐 안 좋은 구설이나 사고나, 그러니까는 뭐 부모 앞, 그러니까 뭐 자식 앞세우는 사람은 없지만 주위에 자식 때문에 바람 잘 날 없었다 이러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나가는 삼재의 올해는 되게 나쁘다고 볼 수는 없어도 그래도 조금 내 몸수 챙기고 가라고 그러셔.
음, 음. 이분들이 2년 전에 삼재가 들어왔잖아요.
네.
최근 2, 3년이 그럼 많이 힘들었던 분들이 좀 많았어요?
맞아요.
아,
본인이 힘들지 않았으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본인이 금전적으로 조금 막히는 운이 있었고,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자식 때문에 조금 뭐라 그럴까, 불화, 불화, 힘들고, 내가, 그러니까 부모들이 자식 잘 되라고 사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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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희생하고. 이 나이대가 그래요. 65세가.
음,
근데 자식이 잘못되면 그게 딱 부모 막 가슴에 못 박는 일이니까 그런 것 때문에 조금 힘들게 넘어가셨다 그래.
음, 음.
그래서 눈물 나.
아이고. 진짜 그럼 우리 65세 우리 쥐띠분들은 진짜로 자식만 바라보고 이렇게 사셨던 분들도 좀, 음,
네, 많아요. 그리고 남편이 있고 배우자가 있더라도 이분들은 조금 뭔가 채워지지 않는 부분이 있어요. 100% 만족하고 사는 부분은 없지만, 그러니까 그렇다 보니까 그냥 스스로 외롭게 사는 거지.
음, 음, 음,
서로 그러니까 뭐 안 챙기고 챙기고 이런 걸 떠나서라도 내가 온전히 100% 기대고 살지를 못해.
음, 음, 음. 그러니까 내가 항상 마음에 어떻게 보면은 항상 공허한, 좀 외로운 그런 구석이 있는 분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그냥 가만히 집에서 뭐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살림만 하면서 살면 좋겠지만 본인이 같이 일을 해야 돼.
음, 음,
가만히 앉아서 먹고 살 팔자는 그렇게 타고나진 않았어.
음,
근데 60이 넘어가면서 그런 운이 말년 운에는 괜찮아요.
음, 음,
삼재 곱게 잘 넘기고 나시면 그 다음부터 67세부터 말년은 뭐 성주운 들어온다고 하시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말년은 편안하게 가시라는 운이야.
음, 네. 오, 좋네요.
올해만 잘 넘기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럼 이분들은 오히려 선생님 올해 이 시간이 지나가면 갈수록 좀 하반기로 갈수록 좀 운기가 풀리시는 분들이 많겠네요.
하반기로 가면서 좋아요. 9월, 10월 되면서.
그러니까 어쨌거나 뭐 우리가 11월 동지가 되면은 올해 운이 거의 다 지나가고 내년 운으로 보잖아요.
네.
삼재가 그러면 거의 다 나갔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하반기가 되면서부터 풀리라는 운이야. 조금 힘드셨던 게 있다면 조금 하반기는 기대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선생님, 지금 이분들은 아직까지도 좀 골칫거리가 많은 분들인 것 같은데 지금 이분들한테 가장 큰 고민거리가 좀 어떤 것 같으세요?
금전적으로 동서남북이 다 막힌 거죠. 사업을 하든 장사를 하든 그러니까 예전 같지 않은 거야. 그러니까 이분들이 되게 꼼꼼하고 부지런하신 분들이에요, 쥐띠가. 근데 자기가 노력하고 애쓴 만큼의 그 성과를 이루지는 못하고 채우지를 못하고 사셨어요. 그동안에 이렇게 구멍나고 빵꾸난 게 이제 하반기로 가면서부터 채워지는 운이니까 조금만 조금 더 견디시면 될 것 같아. 올해는 조금 견디고 가는 한 해 뭔가를 저지르기보다는 삼재가 곱게 넘어갈 때까지는 조금 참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참고가.
네.
오케이. 그럼 선생님, 이분들 갑진년 하반기에 이제 조금 이 음력 10월, 11월 달이 지나면서 좋은 기운들이 많이 들어온다고 했는데 삼재가 나가고 나서 이제 내년부터 해서 이분들은 좀 기대해봐도 괜찮은 것들이 좀 어떤 것들이 있는 거예요?
기대해봐도 돼요. 이분들 내년에는 엄청 바빠질 거예요. 이쪽 저쪽에서 좋은 소식도 많이 들어올 거고, 문서 쪽으로도 내년에 뭔가 변화를 줄 일도 생길 것 같고, 하반기가 되면서 9월, 10월부터 열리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한 번에 다 짠하고 좋아지면 좋겠지만 서서히 좋아지는 운기다 보니까 내년에는 뭔가 신년이 되면 우리가 뭔가 희망적이잖아. 그때는 좋은 계획을 세워보셔도 될 것 같아.
아, 하반기, 좋네요.
네.
그럼 마지막에 추가적으로 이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요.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그동안 3년 동안 뭐 금전적이든 사업이든 뭔가 자식이든 모든 게 힘들었었던 분들이 많아요. 그래도 이제 하반기로 가면서 조금씩 괜찮아지니까 이제 거의 다 반은 지났잖아요, 올해도. 그러니까 어차피 힘드셨던 거 모든 게 시간이 지나면 웃을 수 있지만 지금 당장 힘든 거지만 조금만 참고 견디시면 좋은 소식 있으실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오늘 말해준 게 또 나이만 보고 말해준 거니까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 상담 통해서 여쭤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